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20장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양심의 자유. 자, 2절 읽겠습니다. 하나님만이 양심을 주관하시는 주님이시며 그는 신앙이나 예배에 관한 일에 있어서 자기의 말씀에 조금이라도 배치되거나 혹은 벗어나는 인간들의 교훈들과 계명들로부터 양심을 해방시켜 주셨다. 그러므로 그러한 교훈들을 믿는다거나 또는 양심을 범하여 그러한 계명들에 순종하는 것은 양심의 참 자유를 배반하는 것이다. 또한 맹신과 맹종을 요구하는 것은 양심과 이성의 자유를 파괴하는 것이다. 자, 우리 개신교회 사실은 기독교라고 할 수는 있지만 이게 이제 역사 속에서 구교와 또 신교가 나뉘어지는 과정 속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원래는 개신교는 말하자면 이 복음의 자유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잖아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양심이 자유함을 얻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 자유함 가운데에서 진리를 따라서 살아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2절에서도 하나님만이 양심을 주관하시는 주님이시다 라고 말씀을 하고요. 신앙과 예배에 관한 일에 있어서도 자기의 말씀에 조금이라도 배치되거나 혹은 벗어나는 인간의 교훈과 계명들로부터 양심을 해방시켜 주셨다. 이거는 캐톨릭을 저는 의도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로마 캐톨릭이 지금도 미사를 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미사는 예배가 아니고 제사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온갖 다양한 미신들이 다 이렇게 미신적인 장치들이 다 있죠. 벌써 성직자, priest들도 벌써 보면 옷을 벌써 제사장들이 입는 옷처럼 그렇게 입잖아요. 옷을. 우리 개신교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심지어 목사 가운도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목사 가운 뭐 입는다고 해서 입는 분들을 제가 뭐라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는 목사 가운 저는 안 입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물론 뭐 우리가 졸업을 하고 무슨 뭐 학위가 되고 이러면 뭐 학위를 받을 때 뭐 이렇게 그런 학위 가운을 입고 뭐 <laughs> 이럴 수는 있겠지만 그런 건 그야말로 의식이잖아요. 그렇죠? 한번 입고 마는 거잖아요. 그때. 그런데 로마 캐톨릭 안에 가면 뭐 제사장들이 입는 복, 사제들이 입는 복이 뭐 그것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온갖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뭐 여기에 이렇게 규도 들고 있고, 뭐 머리에 이렇게 관도 쓰고 뭐 이러면서 막 그러잖아요. 뭐 향도 뿌리고 뭐 무슨 연기도 피우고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사실은 미신이에요. 전부 다 미신이에요. 근데 이제 그거를 우리가 양심의 자유의 관점에서 보지 않으면 그런 것들이 모두가 다 신성해 보이죠. 그렇죠? 모르는 분들이 보면 아주 신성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적인 그런 화려함이나 웅장함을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는 거예요. 그 엄격히 보면 그 윤리적이지가 못한 거예요. 엄격히 말하면. 종교적인 것 같은데 사람의 마음을 빼앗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그들의 자유를 훔치는 거잖아요. 그럼 그게 윤리적입니까? 그건 윤리적인 게 아니죠. 자, 그러나 개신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기 때문에 그거를 그런 식으로 안 보는 거죠. 아, 하나님만이 우리 양심과 영혼에 자유를 주시는 분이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모든 의를 다 이루신 거야. 그게 복음의 핵심이야. 하나님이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어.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그 모든 양심들로부터 하나님이 해방을 시켜주셨다. 양심을. 자, 그러한 교훈들을 믿는다거나 양심을 범하여 그런 계명에 순종하는 것은 양심의 참 자유를 배반하는 것이다. 지금 요번 주에 뭐 야단 났죠? TV 그 넷플릭스에 그 뭐 나는 신이다. 여러분, 제 정명석이 저기 뭐죠? 그 누구예요? 이재록이 십수년 전부터 얘기했어요. 저는 저뿐만 아니라 많은 의식 있는 목사님들은 벌써 그때부터도 얘기했어요. 벌써 몇십 년 전부터. 세상이 안 듣죠? 영적인 것에 관심이 없잖아요. 그리고 영적인 것이 결국은 우리의 삶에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는 사실을 믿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그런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예? 정명석이 따라다닐 때 서울대 연고대 다니는 애들이 그 밑에서 몸 바치고 그런다고 제가 몇십 년 전부터 떠들었어요. 그렇게 떠들어도 안 듣죠. 예수 믿는 성도들도 그런데 별로 관심 안 가지잖아요. 왜냐하면 그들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응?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정명석이 밑에서 막 휩쓸려가는 사람들 사랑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관심도 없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도 안 해요.
이재록이가 벌써 제가 서울 올라왔을 때부터도 그 제가 이제 신림동에 있었거든요. 그 신림동에 있을 때 보면 그 구로에 가면요, 교회가 막 어마어마합니다. 그들 모여 있는데 차도 어마어마합니다. 차가 셔틀버스가 막 저기 경기도 그 양평, 가평 여기까지 갑니다. 차가. 대단합니다. 열정도 대단하고. 근데 벌써 90년대 후반에 제가 벌써 그때 제가 하숙하던 집에 저와 같이 하숙하시던 분이 그 교회를 다니던 신도였어요. 그 제가 그거 빨리 나와라. 제가 이제 전도사, 그때 전도사 하기 전이었어요. 빨리 나와라, 거기. 그거 거짓된 거다. 잘못된 거다. 나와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분이 나오려고 하는데 나오는데 전쟁을 치렀어요. 거기 나오는데 전쟁을 치렀어요. 피를 흘리고 그들과 싸우고 결국 나왔어요. 나왔는데 그 후유증이 지금까지도 적지가 않아요. 그 후유증이. 이재록이 그때 당시에 뭐라 그랬냐면 자기 밑에 교육자들 앉혀놓고 야, 내가 성령이다 그런 거예요. 벌써 그때. 그런 얘기해도 관심도 없어요. 예? 마지막 날 마귀가 딱 그 정체가 드러날 거 아닙니까? 그죠? 온 세상에 마귀가 정체가 드러나게 되었을 때 모든 사람들은 그때 가서야 마귀한테 속았다라고 알게 되겠죠. 그러나 목사들이 아무리 말을 하고 그거 아니다 아니다 그래도 안 듣죠. 안 들으면 뭐 어쩔 수 없지. 들어야 되는데. 자, 보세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정명석이, 이재록이, 무슨 뭐 이만희 밑에 있는 사람들이 양심이 자유로울 것 같습니까? 그런데 도리어 개신교에 다니는 사람들, 기성교에 다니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자유로운데 그 자유로움으로 그리스도를 섬기질 않아요. 문제는 반면에 이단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은 이단 교주 밑에서 자유를 완전히 박탈당하고 유린당하고 전재산까지 자기 딸까지도 갖다 바치면서도 그거를 즐거워하는 거죠. 근데 정작 개신교 기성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교회에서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양심의 자유를 누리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면서도 하나님께 별로 감사하지 않죠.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이런 모든 어그러진 세대를 자기 길로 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결국은 자기들의 욕심을 따라서 죄의 정욕을 따라서 수치를 당하도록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제가 목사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교회에서 사역을 하면서 배운 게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요, 결국은 듣지 않는 백성들을 내버려 두는 거예요. 내버려 두면 자기 길로 갑니다. 하나님의 길로 가지 않으면 결국 마귀의 밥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의 양심의 자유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웨스트민스터 신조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맹신과 맹종을 요구하는 양심과 이성의 자유를 파괴하는 것, 그런 모든 것, 여기는 캐톨릭뿐만 아니라 모든 이단 사이비들을 다 여기에 속해 있는 거예요. 양심의 자유가 어디 있어요? 교주 밑에 있는데. 그러나 복음을 전하는 곳에서는 자유가 있는 거예요. 목사가 아무리 앞에서 교권을 세워도 하나님의 말씀이 세워지면 그 말씀을 따라서 예수 믿는 분들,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은 양심의 자유가 생기는 거예요. 오히려 마음이 그것으로 인해서 기뻐지는 거예요. 이런 게 하나님의 영이 있는 곳이잖아요. 그렇죠? 주의 영이 있는 곳에는 자유함이 있다 그랬잖아요. 자, 오늘도 좀 늦었지만 이런 자유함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